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한일 간 불매운동 등으로 관계가 좋지 않은 이 시점, 시마자키 하루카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에 대한 글을 세 차례에 걸쳐 올렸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의 교통수단을 이용하던 중 보게 된 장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가 어린아이에게 자리를 양보해주고 있는데 교통약자석에 앉아있는 회사원들은 왜 아무렇지도 않게 앉아있는 것일까? 두 번째는 한국에서의 경험이었죠. 한국은 멋진 곳이었다. 건강한 젊은이들은 모두 서 있었고 교통약자석은 텅텅 비어 있었어. 여러 나라를 여행해서 멋진 부분을 많이 흡수하고 싶어. 마지막은 임부가 자리에 앉지 못하는 것도 슬픈 현실이지. 생리통이 심한 사람이라던가 더욱더 살기 좋은 나라가 되어서 한 명 한 명의 배려가 늘었으면 좋겠네 였습니다. 교통약자석을 비워놔야 한다, 양보해야 한다는 주제를 제쳐두고 보면 어쨌거나 이것은 한국과 일본에 대한 비교고 그 비교에서 한국이 더 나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에 일본인, 정확히 말하면 한국의 날이 선 상태의 우익들이 파루루의 글에 댓글을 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파루루를 반일로 간주하겠다던가 일본에서 인기도 없는데 그럼 한국으로 가 라든가의 다소 파루루를 향한 공격적인 내용입니다. 시국이 시국인 만큼 일본에서도 화제가 되었고 한국 언론에서도 보도할 만큼 많은 공격적 댓글을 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파루루는 강합니다. 파루루는 이천십육 년 말 에이케이비를 졸업했습니다. 프로듀스 사십팔에서도 나온 에이케이비의 대표곡 하이텐션의 센터를 맡을 만큼 인기 있던 멤버이기도 했는데요. 그때에도 My Pace, My Way, 팬서비스에서 달달한 사탕과는 거리가 먼 소극적인 캐릭터이긴 했습니다. 예를 들어 팬들이 파루루에게 어떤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냐 라고 물으면 남자건 여자건 에이케이비에 관심 없는 사람에게 매력을 느낀다 라고 답할 정도였죠. 그래서 호불호가 갈려요. 아무튼 공격적인 댓글을 받은 파루루는 해당 글을 삭제하긴 하지만 추가적으로 이런 글을 올리게 됩니다. 오늘의 글에 대해 아무리 생각해도 역시 타국분들이 기분 좋게 여기지 않을 댓글들이 많아서 일본인으로서 슬퍼졌기 때문에 삭제하였습니다. 저를 향한 비방중상은 상관없는데 말이죠. 자신을 향한 욕은 괜찮지만 댓글에서 한국에 대한 욕이 많아지자 삭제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파루루는 삼 일 전에 올린 글을 다시 재포스팅합니다. 한국어로 꼭 다시 한국에 갈게요 라는 글이 포함된 글이기도 했고 한국 여행 중 서울시청을 배경으로 찍은 사진까지 있는 글이었죠. 또 다른 댓글들은 신경 쓰지 않는다는 듯 상해 디즈니랜드 후기를 남기기도 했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파루루는 자신의 팬클럽에 가입할 수 있는 사이트를 메인으로 걸어놓습니다. 진짜 패기 갑, 멘탈 갑. 작년부터는 한국어를 배운다고 한국 팬들의 글에 댓글을 달아주기도 하고 바이오에 파루루라는 한국어를 추가해놓기도 한 파루루인데요. 정말 일본 우익이 나쁜 짓이라도 할까봐 제가 다 겁나는 수준입니다. 정말 화이팅 응원하고요. 혹시나 해서 덧붙입니다. 파루루는 이 글들로 인해 야후 재팬에서 가장 많은 댓글을 받았습니다. 이 영상의 댓글창에서만큼은 악플이 지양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